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늘은 2018년 11월 7일 수요일입니다. 새벽에는 비가 약간 내렸는데 오후에는 비가 개일 듯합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성인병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은 뇌졸증, 그리고 고혈압, 그리고 전립선 비대, 전립선 암, 그리고 암 조기 발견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고혈압은 무관심 탓이다. 고혈압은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혈압이 높다는 것은 일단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첫째, 주기적으로 점검을 하고 그 다음 의사의 처방대로 약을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짠 음식, 음주, 흡연을 줄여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혈압은 기온차에 의해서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겨울철에 주의를 해야 된다. 실내 온도는 항상 유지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편안한 마음, 충분한 휴식, 수면을 꼭 취해야 한다. 그리고 채소를 많이 먹어야 된다. 그리고 다섯 번째, 여기서 얘기하는 다섯 번째는 자신의 몸무게를 줄이고 나트륨 섭취를 줄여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혈압이 높으면 여러 가지 질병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고혈압에 의해서 나타나는 지금 말씀드릴 뇌졸증, 뇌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모든 감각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뇌졸중은 뇌의 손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뇌에 산소가 15초만 공급이 되지 않더라도 신경에 이상이 생기고 몸에 마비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4분이 지체하면은 생명과 뇌 손상을 심하게 입어 여러분들이 인지능력 장애, 모든 장애가 다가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뇌졸중은 단일질환 중에 사망률이 가장 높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뇌졸중의 초기 증세, 눈과 시야에 이상이 있거나 신체에 마비 증상이 온다.
그리고 발음이 안 되고 말하고 듣는 것이 이상이 있다든가 극심한 두통, 심한 어지러움이 있으면은 병원에 찾아가 진단을 받아보아야 한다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가 쓰러졌을 때는 119에 구조 요청을 해야 된다. 시간을 다투는 일이기 때문에 119에 구조 요청을 꼭 해야 된다. 그리고 뇌졸중의 60%에서 70%는 고혈압이 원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짠 음식, 음주, 흡연을 삼가하고 편안한 마음, 그리고 충분한 수면 시간, 즐거운 생활이 필요하다라는 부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립선 비대와 전립선암, 남성 최근 30년간 암 발생률을 따져보니 남성은 전립선암이 늘어났고 여성은 췌장암이 늘어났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립선암, 자, 아무리 의료기술이 발달하더라도 암은 사망률 1위입니다. 여러분들이 전립선 비대나 암을 느낄 때는 초기 증상이 밤에 자다가도 소변이 매렵거나 소변줄기가 가늘어졌거나 그리고 소변을 보고 나서 잔뇨감이 남아있다. 그러면 병원에 가서 꼭 진료를 받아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전립선암은 자, 붉은 고기, 동물성 지방의 섭취, 고칼슘, 탄수화물, 염분의 음식을 줄이고 채소 위주의 식단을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 암 조기 발견이 생존율을 높인다. 아무리 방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아무리 의료기술이 발전했다 하더라도 사망률 1위는 암입니다. 암은 초기에 발견하게 되면 90%의 생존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 중에서 여러분들 갑상선암은 99.9%의 생존율을 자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전립선암, 유방암 등이 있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사망률 1위는 췌장암입니다. 여러분, 암은 조기 발견하게 되면 생존율을 90%까지 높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에 신경 쓸 수 있도록 여러분 노력하시고, 항상 여러분 주위에서 몸에 안 좋거나 이상이 생긴다 그러면은 스스로 생각하지 마시고 병원을 찾아가셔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멋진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